안녕하십니까, 지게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특별한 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2002년식의 습식 브레이크고요. 상태는 아주 양호한 거예요. 만엔진 들어간 거 DB58 제치 엔진입니다. 엔진 상태 아주 좋고 기름 누유되는 거 없고요. 3단 마스트의 캐빈 push-pull 자동반, 에어컨은 달렸는데 에어컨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고쳐는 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냉매를 바꿔야 되지 않나 싶어요. 또 가스도 넣어보고 해보고 안 되면 못 고치는 거고요. 일단 해보기는 했는데 안 되는 걸로 생각하시고 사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 와이퍼 브러쉬는 하나 낄 거고요. 덧발은 빼놨으니까 끼면 되고요. 모든 실린더 누유 없고요. 도색을 한 겁니다. 좀 전에 나온 거예요. 따끈따끈하게. 7톤 3단 마스트. 이게 엔진을 안 바꾼 차량이라 되게 좋아요. 이 엔진이 고장이 없는 엔진입니다. 안에도 이 정도면 깨끗한 편입니다. 시간은 13,000시간 돌아갔네요. 이 차가 13,000시간 밖에 안 돌아갔으면 상당히 좋겠죠. 의자 터진 거 바꿔드릴 거고요. 실내도 깨끗한 편입니다. 그리고 타이어 상태 좋고요. 이게 노즈부네요. 못 찔리면 빵꾸 나잖아요. 못 빼고 지렁이 갖다 꽂아서 바로 떼어서 쓸 수 있는 거네요. 튜브 안 들어간 거예요. 근데 뒤에는 또 튜브 들어간 거네. 예, 이렇게 돼 있네요. 영업용 쓰셨던 분이 이렇게 쓰셨네요. 뒤에도 상당히 양호하고요. 그리고 재료등 깨진 거 없고, 프리필터 깨끗하고, 도색 상태 양호하게 나왔고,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, 원발 휜 거 없고, 실린더 누유되는 거 없고, 틸트도 안 새고, 라이트 LED, 백밀러도 큼지막한 걸로 괜찮게 달렸고, 엔진 한번 볼까요? 봐요, 깨끗하죠. 이거는 안 봐도 알아요. 이런 거 기름 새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이거 하나 파시려고?
이 기름도 안 새고 이 엔진이 진짜 좋은 엔진입니다. 이 경광도 이거 합성 AI 초음파 센서를 떼내야 되겠네 이거. 자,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에어컨 고정도 해야 되고 더 잔손 벗고 고정하고 볼트 조이고 오일 갈고 하면 끝납니다. 필요하신 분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지게김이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훑어보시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